많은 이가 기다려온 폭스바겐의 신차가 드디어 출시됐습니다. 이미 전세계 판매량 80만 대를 기록한 차량이 미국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full change 된 건데요. 대체 어떤 차인지 새롭게 공개된 powertrain부터 가격과 출시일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018년 미국의 포드와 독일의 폭스바겐은 각자의 전공인 상용차와 전기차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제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결합은 best-selling car 신형 레인저를 낳았고 이 레인저의 형제차가 바로 오늘의 주제 아마록입니다. 개발 초기부터 폭스바겐의 설계와 디자인이 들어갔죠. 이 아마록은 지난 2010년 첫 출시에 올해까지 80만 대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한 인기 모델이었고 12년 만에 full change를 맞이한 겁니다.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전장 5350mm, 휠베이스 3270mm로 렉스턴 스포츠 대비 약 26cm 긴 수준입니다. 트럭 중에선 중형으로 분류되나 공도에선 초대형의 덩치를 보여주죠. 전면부에선 픽업트럭다운 묵직한 얼굴이 보이는데요. 커다란 그릴에는 두 줄의 크롬 garnish가 배치돼 단단한 프레임의 맛을 주고 이와 연결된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는 IQ 라이트로 이름 붙여졌네요. 디귿자의 DRL이 날카롭고 단단한 맛을 주죠. 형제차 레인저의 세로형 램프와는 전혀 다릅니다. 그릴 하단에는 차체와 다른 색의 X자 형태 garnish가 붙어 강렬한 개성과 첨단의 맛을 더해줍니다. 하단의 skid plate는 29도에 달하는 접근각에서 차체를 보호해주죠. 측면부도 재미있는데요. 이번 세대는 4도어인 double cab 모델과 2도어인 single cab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선택지 모두 휠베이스가 기존 대비 17cm가 늘어나 짧은 overhang과 함께 아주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죠. 한껏 부풀려진 앞뒤 펜더와 사각의 wheel house는 픽업트럭다운 역동적인 느낌이며 그 안의 휠은 17인치부터 시작해 무려 21인치의 대형 알로이 휠까지 선택할 수 있죠. 최상위 trim 아벤투라에서는 side step과 스포츠 바가 기본 장착되네요. 적재함 길이는 기본 1.5m에 two-door는 2.3m입니다. 최대 1.2톤까지 적재가 가능하죠. 후면부입니다. 먼저 중앙에 커다란 폭스바겐 로고와 음각으로 새겨진 아마록 레터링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차체보다 약간 튀어나온 tail lamp는 디귿자로 꺾여 역시나 차폭을 강조해줍니다. 레인저와는 사뭇 다른 깔끔함이죠. 레인저와 달리 범퍼에 발판이 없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실내는 기하학적인 맛인데요. 12인치의 full LCD 클러스터와 12인치 세로형 대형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끄며 바로 하단엔 물리 버튼들과 음량 조절 노브가 입체적으로 튀어나왔습니다. 포드 레인저의 것보다 한층 고급스럽네요. 왕주먹처럼 생긴 전자식 기어 노브는 강인한 맛이며 하만카돈 스피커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은 무난한 편이며 의자 아래에 비상용 키트가 들어가 있죠. 두 번째, 제원입니다. 모든 트림이 터보차저를 탑재했는데요. 디젤 중 최상위 모델은 3리터 V6 엔진으로 247마력을 내고 2.3리터의 가솔린 엔진은 298마력의 힘을 자랑합니다. 최근엔 2025년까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추가를 예고했으며 2.3 가솔린에 모터를 넣어 최대 362마력 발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픽업트럭답게 사륜구동 시스템을 지역에 따라 기본으로 제공하고 저렴한 후륜구동 버전도 판매될 예정이죠. 오프로드를 비롯한 6개의 전용 주행 모드와 adaptive cruise control을 포함한 보조 기능이 탑재되네요. 80cm의 도강 능력과 3.5톤 견인력은 덤입니다. 세 번째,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현재 유럽에 출시됐으며 2023년 미국 등으로 판매 범위가 확장될 예정입니다. 국내에는 아직 출시가 확정되지 않았는데 신형 포드 레인저가 들어오는 만큼 폭스바겐의 참전까지 기대하는 분이 많죠. 국내 수입 모델에선 레인저보다는 비싼 6천만 원 근처가 예상됩니다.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지금까지 아마록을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